매일 아침 미국장 소식은 머니네버슬립 뉴스레터 아래 댓글 링크로 구독해보세요.
아, 이거 좀 어려운 질문일 수 있을 것 같아요. 떨어질 때마다 모아서 가면 좋은 미국 주식이 있을까요?
딱 뭐 찍어서 말씀드린다고 하면 애플이 있죠. 일단 지난 출연 때도 계속 제가 애플 얘기를 했는데 그 방송이나 어떤 뭐 이게 기고에서 제가 매번 말씀드리는 게 세상에서 제일 쓸데없는 걱정 두 가지가 있다 말씀드리고 있는데, 첫 번째는 연예인 걱정이고요.
음,
두 번째는 애플 걱정이다. <laughs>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애플은 지금 신고 최고가 대비한 거의 90%까지 가격이 올라온 상황이고, 또 펀더멘탈이나 모멘텀적으로 아이폰 14가 나오면서 주가가 계속 상승할 여지가 충분해요. 이제 매년 그 반복하는데 사람들이 잘 잊어버리죠. 3분기에 애플의 실적은 늘 사상 최고치를 찍어왔어요.
음,
올해도 별 차이가 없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 여기서 별 차이가 없을 거라고 예상하는 근거 중에 하나는 또 애플이 이번에 가격을
동결했죠. 아, 네.
유지했잖아요. 이게 또 포인트예요. 그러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야, 이게 사실 별 차이는 없는데, 그리고 여러 가지 새로운 기능을 넣었어. 그래서 조금 더 받아도 되는데 가격을 동결할게. 니네들 환율도 비싸고 한데 미국에 있는 고객들 빼고 해외에 있는 고객들은 작년 수준으로 동결할게.
아, 그렇죠.
이게 어느 정도 그런 자신감을 좀 깔고 가고 있거든요. 그런 자신감 속에 또 가격을 일부 가격 상승을 전가시키면서 동일한 가격을 유지하고 있지만 사실 해외, 우리나라도 사실 지금 훨씬 비싸게 사야 되잖아요.
음, 그렇죠. 환율 때문에.
네. 근데 애플 같은 경우에는 가격을 동결하면서, 인하하지 않고 동결하면서 환율에 따른 강달러의 효과도 일부 상쇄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좀 깔고 있지 않나 싶어요. 그런 차원에서 보면 떨어질 때마다 사야 되는 주식은 애플이 아닐까.
그러면 이 애플은 진짜 탁월한 가격 전가력?
네.
이거를 무기로 장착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 펀더멘탈에는 물론 훌륭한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가 있겠지만 애플 같은 기업이 또 있을까요?
네네. 네. 애플 말고 또 다른 기업을 또 떠올려 본다면 마이크로소프트?
음,
네, 빅7 중에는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 정도를 걸 수 있을 거고요. 또 알파벳도 약간 도전 정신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알파벳도 묻고 가시면 어떨까?
음, 음,
이유는 알파벳은 그 구글의 모 회사이고, 그리고 그러니까 알파벳 밑에 지금 구글이라는 자회사가 있고, 요거 외에 베츠라는 별도의 사업 그룹이 또 있는데요. 이 베츠는 그러니까 영어로 이게 BET, 그러니까 베팅한다 할 때 bet인데, 그러니까 이 베츠 사업 부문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사업 영역들 중에 하나만 터지면 대박이 날 겁니다.
네네.
예를 들면 자율주행이라든지, 그리고 또 인공지능, 그리고 헬스케어 부분에서는 이미 상용화되고 있지만 그 컨택트 렌즈를 통해서 사람의 혈당을 재가지고 여러 가지 어떤 조치를 할 수 있는 이런 제품들이 계속 상용화되고, 그 중에서 하나만 사실 터진다고 하면 주가가 날아갈 수 있는 확률이 상당히 높은, 가능성이 높은 주식이 되겠죠.
알파벳은 일단 좀 깔아놓은 게 있고 거기서 이제 또 upside 터질 수 있는 것들이 아이템들이 장착이 돼 있는.
네네. 네. 그러니까 이 중에 하나만 터지면 <laughs> 구글, 특히 알파벳의 주가는 한 번 더 달려갈 수 있는 충분한 준비가 되어 있다. 그리고 이런 종목 외에는 이제 우리 흔히 얘기하는 블루칩이라고 하는 종목 중에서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에 포함되어 있는 30개 종목 중에 우리 소비자들에게 되게 친숙한 종목들, 필수 소비재 종목들이 아무래도 좀 좋은 어떤 흐름을 계속 보여주지 않을까 싶어요. 그중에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코카콜라 같은, 그리고 코카콜라와 나이키 같은 종목들은 없이 살 수 없는 필수 소비재 중에 하나이고요. 또 물론 나이키는 이제 경기 소비재에 속하기 있지만 요즘 운동화 없이 살 수 없잖아요. 특히 나이키 같은 경우는 지금 가격, 그러니까 valuation이 상당히 낮아진 상태에서 접근하시기가 좋지 않을까. 그리고 사실 중국 시장이 어느 정도만 코로나로부터 좀 해방이 된다고 하면 스타벅스도 어저께 그저께 투자자의 날 행사를 진행하면서 2025년까지 매출을 두 자릿수로 계속 성장세를 가져갈 거고 중국에도 뭐 3,000개의 점포를 더 내겠다고 발표했잖아요.
맞아요.
중국 시장이 좀 개선된다는 가정하에 나이키 지금쯤 한번 관심을 한번 더 가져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저희가 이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
네. 네, 네.
그래서 투자은행 몇 군데에서는 퍼센테이지 때리잖아요.
네.
몇 개월 안에 경기 침체가 올 가능성이 60%가 됐다, 40%다.
네, 네. 네.
그래서 좀 어떻게 해야 돼요? 이 경기 침체가 올지 안 올지 모르는 상황이지만 어쨌든 확률은 계속 늘어나고 있는 것 같은데, 경기 침체에 대응해야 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일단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는 연초부터 계속 되었던 거고, 근데 저희가 많이 혼용해서 지금 쓰고 있어요. 경기 둔화냐, 경기 침체냐, 아니면 그냥 호황이냐, 활황이냐. 근데 호황이나 활황이라는 표현은 지금 거의 안 쓰고 있고, 지금 침체나 둔화 이야기를 많이 하고 계신데, 대표님 최근에 미국에 계신 지인분들하고 이야기 최근에 해보신 적 있어요?
지인이랑 얘기한 건 없는데 저도 이제 여러 커뮤니티를 돌아가면서 보면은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모든 가격이 너무 올랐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실제로 소비하는 비용이 너무 늘었다.
네, 네, 네.
이런 얘기는 많이 하시고, 그다음에 채용 관련해서는 그렇게 큰 영향은 못 느끼고 있다.
네.
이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둔화도 아니고 침체라고 하면, 야, 먹고 살기가 진짜 힘들어. 일자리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게 사실 침체라고 저희가 개인 투자자들이 느낄 수 있는 건데, 미국 시장은 그런 내용이 없어요.
여기가 하나 포인트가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침체도 얘기하고 둔화도 얘기하는데 저는 이게 둔화가 어느 정도 현재 맞는 용어가 아닌가 생각하고, 침체는 당연히 이제 경기라는 게 이제 순환이 되는 거니까 침체가 올 거라고 다들 예상을 하고 있는데 내년 후반 이후나 생각하는 게 맞지 않을까 싶고요. 우리가 연준이 금리를 낮춰줄 거라는 그냥 막연한 기대 속에 김칫국을 정말 많이 마셨는데 이것도 김칫국 마시는 게 아닌가 싶긴 해요. 경기 침체, 그러니까 미국의 여러 가지 데이터를 보거나 아니면 이야기를 보면 아, 요즘에 좀 물가가 많이 올라서 야야야 이게 휘발유 값 너무 많이 올랐어 이런 얘기를 하지, 야 벌이가 안 돼갖고 차를 못 끌겠어, 나가질 못해 이런 얘기는 아직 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미국 경기 자체는 여전히 성장하고 있다. 그리고 GDP도 뭐 2분기 연속 마이너스가 나긴 했지만 그렇게 큰 영향을 없고, 실제로 고용 지표를 보면 일자리가 아직도 남아도는 상황이고 일할 사람을 찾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미국 자체는 그렇게 걱정하지 않아도 되겠다. 대신에 중국의 코로나19 확산에 따른 이 지역 봉쇄 때문에 이제 경기에 대한 둔화 우려, 그리고 유럽이 지금 문제잖아요. 러시아와의 이제 에너지, 거의 에너지 전쟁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의 이런 상황인데, 이 유럽 경기의 침체가 오히려 미국 경기에 영향을 미치는 상황이 조금 더 두려운 거고, 지금으로서는 침체까지는 우리가 생각할 필요가 없지 않을까. 아직 좀 긍정적인 측면, 긍정적이라고 해야 될까? 좀 낙관적이라고 해야 될까? 뭐 그렇게 볼 수는 있지만 아직 침체까지는 굳이 고민하지 않고 현재 나의 포트폴리오를 잘 지키고, 이후에 또 사실 주식시장은 예측이 아니라 대응의 영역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아직 먼 얘기 가지고 미리 또 이제 이번에 또 쓴 김칫국을 마시는 게 아닌가 싶어서 미리 김칫국을 안 드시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하고 있습니다.